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시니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글을 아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하매 너희가 다 이로 말미암아 이상히 여기는도다. 모세가 너희에게 할례를 행했으니 그러나 할례는 모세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조상들에게서 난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안식일에도 사람에게 할례를 행하느니라. 모세의 율법을 범하지 아니하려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 일이 있거든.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전신을 건전하게 한 것으로 너희가 내게 노여워하느냐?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예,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오신 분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성도는 말씀 안에 거하며 말씀이 인도하는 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본문은 누구보다 말씀대로 살고 있다고 자부는 하지만 실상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살았던 유대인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 안에 깨어있는 삶이 무엇인지를 묻고 있습니다. 우선 유대인들의 교만에 대해서 보시면은요, 종교개혁자 루터의 업적 중에 하나는 성경을 독일어로 번역한 일이죠. 소수만 읽을 수 있던 성경을 누구나 읽을 수 있게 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각 언어로 번역된 성경뿐 아니라 수많은 성경 참고서적들과 성경 공부 모임을 통해서 성경 지식을 많이 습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 지식이 성도를 더 깊은 신앙으로 인도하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설교를 평가하고 다른 교인들의 신앙을 판단하는 잣대로 사용되는 모습을 보기도 합니다. 유대인 지도자들은 율법을 열심히 공부했기 때문에 책의 사람, 즉 성경의 사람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들에게 학문적 배경은 곧 말의 권위를 부여하는 기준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권위를 인정받을 만한 그 어떤 교육도 받지 못하셨지만 그분이 전하는 말씀은 모든 사람을 놀라게 했다라는 것이 15절의 고백이죠. 유대인들에게는 어느 유명한 랍비에게서 사사했느냐가 중요하고 스승의 명성으로 자신을 얼마나 돋보이게 하느냐가 중요했다라는 것이 16절의 고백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가르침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목적이기 때문에 근본부터 말씀의 권위는 차이가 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셨습니다. 말씀을 배우고 익힐수록 더욱 겸손히 순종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을 높이는 수단으로 삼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어서 예수님의 지혜인데요. 유대교 지도자들은 안식일을 범하고 하나님을 모독했다는 이유로 예수님을 죽이려 했던 것이 1절의 고백입니다. 그것이 율법을 지키는 것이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부자 청년과의 만남에서 율법의 목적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은 계명을 다 지켰다라는 자랑거리를 내세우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함으로 주께 영광 돌리기 위한 것이죠. 예수님은 이를 설명하시기 위해서 유대교 지도자들에게 너희 중에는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라고 도발하신 것이죠. 그들은 율법을 범했다는 죄목으로 예수님을 죽여서 자신들의 거룩함을 과시하려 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마음속으로 예수님을 미워하고 죽이려 하고 있었기에 살인하지 말라는 율법의 계명을 범한 것입니다. 그들은 또한 안식일에 할례를 주는 것은 사람의 육신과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다라고 여기고 안식일 법의 예외사항으로 허용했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이 병자를 고쳐주신 일은 예외가 될 수 없다고 분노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것이 진정 하나님의 공의로 판단하는 것인지를 되물으시며 유대교 지도자들의 교만과 외식을 꼬집고 계십니다. 보이는 것을 보이는 대로 판단하는 것은 쉽습니다. 무슨 일이든 속사정까지 꿰뚫어 보기 위해서는 지혜가 필요한 것이죠. 하물며 세상의 일을 하나님의 뜻으로 바꾸어내는 일에는 더 큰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삶에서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성도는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말씀과 가까워지는 것은 말씀에 대한 지식이 많아지는 것과 같지 않습니다. 말씀에 대한 많은 지식은 다른 이와 자신을 구분짓는 교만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것이죠. 말씀의 본질을 깨닫는 지혜가 있을 때 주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는 말씀 안에 깨어 살아감으로 주님의 사명을 이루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도가 영적으로 늘 깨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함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도 유대인들의 교만이 있다면 아버지 하나님 그것을 깨닫게 할 수 있는 눈을 주시고 또 예수님의 지혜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가까워지게 하시고 그것이 교만의 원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의 본질을 깨닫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하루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허락하시는 귀한 은혜가 오늘 하루 가운데도 임하게 될 줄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